아, 오늘 뭐 쉬는 날인데 배도 고프고 뭐 먹을 거 없나? 어? 뭐야 이거? 뭐? 오늘 반모 형님 오신다고?
응? 반모형 모신다고?
뭐? 반모이 모신다고? 대박 사건.
어? 영감 오신다까?
예.
그럼 쌈밥 먹으러 갈까?
어, 그러시죠, 형님.
반모형님 쌈밥 좋아하니까 쌈밥 먹으면 되겠네.
예, 형님.
아, 오케이.
가시죠.
예.
안녕.
어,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예, 반갑습니다.
어, 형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잘 지냈습니까?
예.
아, 건강하시고.
잘 있어.
예, 건강이 최고요. 어, 또 짜장면 또 짜장면 다섯 개 먹고 배탈 나는 거 알아?
반갑습니다. <laughs>
그래 먹지 말래. 그래 뭐
형님, 오늘 그 형님 오신다 해가지고, 저 쌈, 쌈밥집으로 자, 자리 잡았습니다, 형님.
어, 고맙습니다. 예.
반모 형님 하면 쌈밥이지.
음.
쌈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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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바.
<laughs> 예, 여기, 여기. 양산농가쌈밥. 여기 요새 좀 유명하더라고요. 뭐, 뭐 좀 드실랍니까?
삼겹살. 오늘 수육.
나도 수육. 반갑습니다, 형님.
예, 반갑습니다. 자, 건강하시죠? 자, 몸도 건강하시고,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바랍니다. 자, 자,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봐주세요.
남기사 어서 오고,
반갑습니다.
최기사 어서 오고.
어,
반갑습니다. 오기사입니다. 밥 먹.
응?
맛있겠네.
밥 먹는데, 아가씨 잘 잡아가지고, 아저씨 와요.
아, 여기 야채가 무한리필이다.
야채 두 개 퍼면 되겠죠?
어.
어, 네. 맛있는 야채 진짜 많다. 태.
어? 비상사태네. 남기사.
예? 끝났지.
나왔다, 아야.
얘만 먹을 게 아니니까 좀 많이 퍼야 돼.
그, 잔세스 멋지게.
됐어.
한번 밥 비는 거라.
와, 끝내주는구만.
아, 또 뭐, 이빨, 이빨 차는 이빨, 이빨. 이빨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밥 먹!
여보!
밥 먹어.
밥 먹! 밥 먹! 자,
있습니다.
많이 드십시오, 형님.
손 먹고, 이거 먹고 해.
아, 형님.
자, 맛있게 드세요.
멀리서 오셨는데, 와. 많이 드십시오, 형님.
근데 보, 보기만 해도 행,
맛있게 드세요.
예.
보기만 해도 행복하다. <laughs>
먹어. 밥 먹어.
많이 드십시오. 밥 먹.
먹어.
밥 먹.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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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다.
음. 불맛 나네, 불맛.
양파하고 파하고 고추장 넣어가지고 그러면 맛있다.
음. 음.
고추가 많아서 좋지.
음.
아, 또 고추, 고추 잘 쏘네.
아, 어,
여기 참.
뱀병
역시 반무 형님이랑 쌈을 먹으니까 너무 맛있고.
맞지?
아, 아니 우리 지금 겨울초 안 나? 겨울초.
예.
진짜 그 다음에 온다가 오면은 미, 미지구리 까야미 새끼 해.
와, 그때 우리 형님 집에 갔다 오다가 참 구경 잘하고 왔다, 그자. 효진이가 운전을 많이 하고 욕봤다.
형 요새 시골 생활은 어떻습니까, 형님?
망원 때라.
예?
망원 때라.
망고 땡이라. 이번에는 강된장을 한번 먹어볼까?
이게 우렁등장이라던데요.
아, 간된장.
아, 이게?
응?
우렁등장, 예.
아, 이게?
우렁강등장. 우렁 들어있네.
음, 좀 잡숴 보이소.
아, 왜 이렇게 우연이다. 음. 막 밥 들어.
예.
아, 묵은지 같이 올려 먹으니까 맛있네.
수육도 잘 삶으시네.
예. 이 집 괜찮지요, 형님?
음, 맛은 잘하네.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손님들 입소문 타기 시작했거든요.
음,
아, 청경채.
응.
예.
음,
채채채.
음,
저도 한번 싸 먹어보겠습니다. 수육 맛있다.
응?
음, 맛있어요.
수육 세 장.
응?
수육 세 개. 와, 이 삼겹살 수육이네. 짠. 너무 큰데.
물렁,
한 개 매다 야, 그 크다. 응? 한 개 매다 그 크다.
예.
물렁도가 그저그만이다.
밥 먹어 말십시오.
야, 막 한번 아저씨요 밥무인기.
음.
아유, 아야. 서울도 이제 서울도 아들 많이 한다.
음.
촬영 좀 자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오는 자주 한 번씩 오는데 안 맞잖아.
예. 음, 아니, 미리 오시면은 또 우리 오전반이 언제다 이러면은 또 그럴 수도 되잖아요.
아, 된장찌개.
얘는
조금.
어이 나와라 임마.
형님 입 찢어진 것 같은데요.
왜? <laughs>
맛있구만.
응.
우리 갑자기 따봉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아, 아.
이거?
남기상 오늘 식당 초이스 어떤 거 같노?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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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습니다.
오늘 뭐, 그건 왜 되노?
거의 뭐
지부장 오늘 누가 누가 될 건데 모르지?
그럼 요즘 그냥 놔놔야 되겠네.
응?
그죠?
뭐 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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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냈지 싶다.
먹고
일단 쭈꾸미 한 개 하나, 제육 하나, 꼼장 하나.
꼼장한 것인가?
<clears throat> 삼겹살 두, 아니 수육 두 개, 쭈꾸미 수주하이 마늘도 두 개.
수육 두 개. 소를 키우면 키웠지 못 키우겠다는 거야. 그제? 음. 소를 키우면 그랬지 못, 못 키운다.
댓글에 소름 키우도 남기사는 못 키우겠다 뭐 그런 말 있던데요.
그러니까. <laughs> 실컷 다 먹게.
와, 진짜
야야,
반갑습니다.
리얼 한, 진짜 리얼 한국인의 밥상.
건강하세요. 야,
야야.
야, 나 땀 난다.
<laughs> 땀난다.
성질이 성질이 흐른다 이제.
리얼 한국인의 밥상.
진짜.
아니 급해가 밥만 싸고 쌈 뺐네.
음. 음. 음.
뭐?
어? 이거 밥 먹나?
여기 밥 다 무료예요.
어,
아, 그래 원래?
어?
네네네, 무한리필이에요.
아, 원래 밥도 못 그래 원래?
응, 응.
네, 원래 무한리필이에요.
다 먹는다.
우리 밥, 우리 밥 무한리필 안에서 밥만 오만 원치 먹을 뻔했는데. <laughs>
와, 배가 실실, 배가 실실 불러 올라가는데 골치
아, 내가 마늘을 몰아서.
응.
아프네. <laughs>
지금 나올 것도 더, 더 있잖아.
쭈꾸미랑 꼼장어.
꼼장어.
아, 맞네.
주수하네.
야, 전에 저 재첩국 있잖아.
많이 샀습니다.
아, 그거는 진짜, 아, 그거 맛있더라, 야.
예. 괜찮았어요, 저도.
음. 음. 당귀 좋아하는 거.
아, 입이 더구나.
쌈배 한번 하세요.
응?
이거 내, 내 입에 들어갈 게 아니고.
응.
담배, 담배.
아, 니 그래.
오, 음.
<laughs> 그래도 여기까지 오셨는데 한번 싸, 한 번은 싸드려야지. <laughs>
예.
와, 쭈꿈스,
조금 나왔어요.
쭈꾸미.
쭈꿈스, 쭈꿈스. 이거 혹시 바로 예.
조금.
바로 지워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크다.
어, 밥은 저기.
<laughs> 밥 여기다 들어갔지.
된장에다 좀 구수한 맛이 안 납니까? 맞죠? 구수해. 자, 그래.
음.
젊은 애들 뭘 합시다.
배, 배.
음, 난 뭐.
<laughs>
음.
어, 그럼 몇 개 있는데요?
아, 맵진 않아. 아니, 같이 드시죠.
안 좋아.
음.
삼사나.
형님, 다시마하고 젓국 갖고 왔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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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부른데.
음.
큰일 났다. 이, 원래 이런 거를 이래가지고 이렇게 사가지고 이래가지고
다시마가 있더라고.
이제 우리 북정 식당 저 그거 나오네.
이래가지고 이제
<laughs> 응,
젓국.
조금 해가지고 이래가지고 땡초 땡초는 있어야지.
응, 응.
하하.
아, 이거 땡초 하시죠.
어, 어, 아니, 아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됐어.
그 옆에 땡초 형님은 계신데.
땡초 아니, 저, 아니, 안 나. 젓갈이 안 나.
예.
그 무슨 무슨 젓갈을 그때 자리돔, 자리돔.
갈치죠. 예.
어제 한 개 얹고 그거는 뭐 이제 그 맛이 나지.
경찰이 매운 거 못 먹나?
아니, 아, 매운 거요. 못 먹진 않는데 먹으면 그냥 땀이 몸에서 반응을 합니다.
어. 아, 그래?
음, 그거 이번엔 괜찮은데.
입에서는 괜찮은데 예, 몸에서 반응을 합니다.
자, 야, 우리, 우리 막내 이거 쭉 내가 이거 꼼장어 그거로 먹는 거거든.
땡초 형님 싸주신 거 너무 맛있다.
알아, 이거는 둘째 막내 거.
어이구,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어이!
이게 뭐야?
아하.
그렇다면 바로 이거 아!
아하.
아,
그래도 먹어라.
잘 먹겠습니다.
예.
우리 세진이 것도 남겨놨다.
음.
아이, 고맙습니다, 형님.
자, 아니 이게 조합이 네. 상당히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래서
음.
아,
조합이 잘 어울린다니까.
어.
그러게. 어.
아,
야, 이건 더 맛있다 이거보다.
덜 주십니다, 또.
어, 이거보다 이건 더 맛있다.
고맙습니다, 형님.
음, 나는 막 이런 거 그냥 이거 사가지고 이래가지고 딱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이제 사가지고.
그냥 더 맛없다 해. 더 맛없제? 햄 더 맛없대.
형님들의 쌈 배틀부터. 쌈 배틀.
먹는 건 우리의 목.
쌈 배틀.
일단 평가를 해줘. 어떤 게 더 맛있나. 햄 다음에 가면은 우리 마당에서 제기차기 한번 해야지.
어. 음.
음.
우와, 이게 제 거라고요?
몰라. 안 가르쳐주지.
아,
어.
하하.
하이. 했더니, 아, 입 벌려. 하이.
어, 맞다.
야, 손잡이도 있네요.
역시.
아.
와, 너무 크다.
음, 크다. 나는 아까 놀래가지고 나 입 더 아닌데 더가 먹고 싶었는데 또 그거를 이 큰 걸 참, 야, 내가 이 큰 건 입이 더 가나 했더니 내 입이 참 놀랐고. 이야,
아, 저 잘 먹었다.
진짜 밥 진짜 잘 먹는다. 알아봐.
와, 싹쓸이를 해버렸구만.
<laughs> 이제 땀 다 식어버렸네.
아. 형님 오늘 맛있게 드셨습니까?
아, 배부르게 땀나게로 송진이 줄줄 흐르도록 먹었습니다. 항상 맛있게 먹었습니다. 우리 영초 동생도 많이 먹고 같이 우리 우리 하고 동생들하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유튜브 짱! <laughs> 짱! 짱!
우리 가족들 한번 와야 되겠다.
그지? 괜찮죠?
아, 분량이 장난이 아니다.
집 냄새.
우리끼리 먹어서 죄송합니다.
집 냄새. 집 냄새.
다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바이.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저도 오늘 잘 먹었습니다.
사랑.
밥 먹어. 잘 먹었습니다.
안녕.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